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부산서면점 원장 임철진입니다. 아토피나 습진 같은 질환들의 대부분 동반되는 증상 중에 하나가 진물이라고 하는 증상입니다. 이렇게 진물이 생기면서 옷에 달라붙고 가려움이 심해지는 등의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진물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장염에 걸렸을 때 설사를 많이 하는 이유는 장내에 감염이 있기 때문에 감염을 빨리 밖으로 배출하기 위한 우리 몸의 자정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피부에서도 이런 염증 성분들을 밖으로 배출하고 회복하는 과정 중에 진물이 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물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치료의 궁극적인 목표는 진물을 나게 하는 원인을 없애는 것입니다. 진물이 너무 과도하게 물처럼 날 때는 저는 환자분들에게 오히려 진물을 많이 흘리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무작정 흘리는 게 불편하시다면 감염의 방지를 위해서 생리식염수로 씻어준다든지 마른 거즈를 사용해서 진물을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럴 때는 분말 성분으로 된 외용제를 사용해서 진물을 흡착시켜서 더 빨리 빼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마데카솔 분말 제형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진물이 조금 줄어들게 되면 메디폼이나 듀오돈 같은 제품을 사용해서 진물이 나는 부위에 보호막을 해서 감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때도 진물이 많이 차게 되면 습윤밴드를 교체해줘서 숨어있는 진물들이 나오는 것을 습윤밴드가 막지 않도록 해줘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진물이 점점 더 줄어들게 되면 이제는 진물 스스로가 가피를 만들게 됩니다. 이게 보호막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피를 오래 유지해서 아래쪽에서 새살이 재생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처럼 진물의 양에 따라서 대처 방법은 달라야 되고 불편감이 많겠지만 이 또한 재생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잘 이겨내셔야 합니다.